안녕하세요 여러분. 녹음이 푸르른 6월의 아침, 오늘 이 날씨만큼 예쁜 원석을 구경하러 가볼 거예요. 우리 뱁새 친구들 어머니들 모여 계신데요. 얼굴은 안 보면서 갈게요. 휴! 첫 번째 원석 따라란! 오! 이거는 디올 로즈드방이고요. 무슨 색깔이지? 하늘색이네요. 이분은 중간 톤인가요? 중톤. 아주 예쁩니다. 그 다음 분께 넘어갈게요. 손북이 패스, 서북이 패스. 아, 섭섭합니다. 섭섭합니다. 예쁜 커넬리언인데요. 여름과는 어울리지 않죠. 그래서 이분이 예쁜? 아, 짜라라. 자개를 차고 나오셨네요. 어머, 어머. 손에 이게 뭔가요? 이분이 다 착장을 하고 나오셨습니다. 자격지심이죠. 예쁩니다. 자, 선물해 주세요. 그 다음 분께 넘어갈게요. 이분은 최근 신상을 구매하신 신상요. 저기, 에? 좀에 이거 이름이 뭐예요?
주드리앙.
주드리앙이랍니다. 자꾸 줌아웃 되네요. 너무 예쁘고요. 살짝 보여주시네요. 오늘 색깔을 잘 맞추고 오셨어요. 어머니 아름다우십니다. 옆에 분으로 갈게요. 나와주시고요, 나와주시고. 어머! 이거는 여러분 루이비통인데요. 뒤도 볼까요? 뒤에는 이렇게 또 간지나게 표시가 나 있고요. 옆에 다이아도 있는 게 아주 아름답죠. 이분이 또 예쁜 귀걸이하고 오셔서 볼게요. 저기 머리 좀. <laughs> 네네네. 어머! 진짜 예쁘네요. 이게 뭐예요? 뭐냐고요?
모르겠어요.
아, 몰라요. 모르고 사셨네요. 이쪽은 또 모양이 달라요. 그럼 마지막 분께 갈게요. 마지막 분.
여기요.
아이고, 얼굴 나올 뻔했네. 아유, 멀어라.
나야? 나 오는 거야?
네.
유색 오늘 그거잖아.
어?
유색이잖아요, 오늘은.
그래서 이분은 원석이 아직 없으신 관계로 빼겠습니다. 자, 모두들 안녕. 아, 제 거를 안 보여드렸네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뱁새인데요. 저는 예쁜 반클리프 원석을 차고 나왔어요. 여름에는 이렇게 푸릇푸릇한 거 하나 차줘야지 기분이 나죠. <laughs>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